안녕하세요, 돈벌리고입니다. 오늘은 단톡방을 발칵 뒤집어 놓은 그 찌라시죠. 이재명 정부 부동산 종합 대책안이라는 이름으로 돌고 있는 찌라시인데요. 내용이 정말 믿고 싶지 않을 정도로 충격적입니다. 집에 안 살면 세금 삼 퍼센트를 내야 하고 전세금은 임대인이 아니라 은행에 묶어둬야 됩니다. 이게 만약 진짜라면 강남 아파트는 물론이고 대한민국 전세시장은 아, 정말 그 최악으로 어, 갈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내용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실제 세금이 얼마나 폭등하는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첫째, 세금으로 다 뺏겠다. 실거주 안 하면 보유세를 최소 삼 퍼센트에서 최대 오 퍼센트까지 때리겠답니다. 그 다음에 전세를 없애겠다는 건데요. 집주인이 전세금을 못 쓰게 에스크로 신탁에 묶어두라는 겁니다. 이러면 누가 전세를 내놓겠는지 모르겠지만, 셋째, 못 팔게 하겠다. 양도세 팔십 점 오 퍼센트에 일 주택자 장기보유 혜택까지 없앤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사지도 팔지도 보유하지 말라는 역대급 규제안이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설마 공시가격 기준이겠지라고 안심하시는데 오산입니다. 이 찌라시에 숨겨진 진짜 공포는 한 줄을 잘 보시면 공시지가 현실화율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시세 사십억짜리 집 공시가격이 한 이십육억 수준인데 이걸 한 삼십팔억까지 강제로 올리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공시가격 자체가 폭등하는 건 기본이고 세율 구간이 바뀌는데요. 원래 삼 점 오 구간이었던 집이 공시가가 뛰면서 사 퍼센트 구간에 껑충 뛰게 되는 거죠. 더 비싼 가표에 더 높은 세율로 곱하는 그야말로 핵폭탄급 증세입니다. 자, 강남 도곡동의 그 아파트를 현재 부부가 공동명의로 일 년에 천백만 원을 보유세로 재산세 더하기 이제 종합부동산세를 내고 있다라고 하면 이 찌라시대로 현실화율 구십오 퍼센트와 비거주 세율을 적용하면 일 년에 일억 사천만 원이 나옵니다. 공시가가 삼십억을 넘기면서 세율 사 퍼센트를 받기 때문에 연봉 일억 오천을 받아도 직장인이 한 푼도 안 쓰고 숨만 쉬어야 낼 수 있는 돈입니다. 사실상 집 내놓고 나가라는 강제 퇴거 명령이죠. 집주인만 죽는 게 아니고 세입자들도 지옥문이 열립니다. 집주인들은 전세금 받아봐야 은행에 묶이니까 전세를 놓지 않겠죠. 전세는 씨가 마르고 전부 월세로 전환할 겁니다. 게다가 내가 직장 때문에 지방에 가거나 해외 주재원으로 나가서 집을 비워도 거길 살지 않으니까 세금 삼 퍼센트를 내는 거죠. 거주 이전의 자유, 세금으로 집 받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지는 겁니다. 다행히 세율 오 퍼센트나 전세 에스크로는 국회에서 법을 바꿔야 합니다. 야당이 반대하면 쉽지 않죠. 하지만 진짜 공포는 정부가 국회 없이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바로 공시지가 현실화와 공정시장 가액 비율 상향입니다. 법을 안 바꿔도 공시가를 시세 구십오 퍼센트 올리고 비율을 백 퍼센트로 꽉 채우면 세율 안 올려도 지금 세금은 지금의 세 배, 네 배가 됩니다. 찌라시가 백 퍼센트는 사실은 아니지만 세금을 왕창 걷겠다는 방향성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볼 수 있죠.
자, 이 내용이 정말 그 악몽일지 아니면 예고된 미래일지는 곧 밝혀지겠지만, 고가주택 보유자분들은 특히 실거주 안 하시는 전세 주고 전세 나오신 분들은 어, 최악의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고 대비책을 세우셔야 할 때입니다. 어, 이상으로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가장 빠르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